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아, 이제 이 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공부 습관을 만들기 위한 예, 그런 강의이고요. 아, 이 강의는 뭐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 뭐 예를 들어서 이 분야의 권위자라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음, 저도 이제 한 명의 노력하는 사람으로서 또 부지런히 공부하면서 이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들을 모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거니까요. 우리가 이제 한 배를 타고 노력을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형식으로 음, 너무 짧지 않게, 어, 뭐 짧게 빨리 뭔가를 얻고 싶으시겠지만 너무 짧지 않게 정말 충분히 공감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편이고요. 공부법이 아니라 공부 습관이 문제다라고 하는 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공부법 요거, 아, 공부법이 과연 잘못됐을까요? 우리 애가 공부를 못합니다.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자꾸만 공부 방법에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중에는 뭐 이렇게 공부하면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공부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공부법을 통해서 과연 성공할 수 있는가라고 한다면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좋은 방법이 있대요. A라는 방법이 있대요. 이걸 나한테 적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내가 좀 하다가 그만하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지만 이거를 내가 지속하지 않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우리는 이제 그 다음에 뭘 합니까? B라는 새로운 공부법을 찾아봅니다. 그래서 그 B를 또 해보다가 또 금방 원래 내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공부법이라는 거는 사실 내 일상의 많은 부분을 바꿔야 됩니다. 원래처럼 살아가지 않고요. 그 사람이 하는 대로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걸 바꿔야 돼. 근데 나는 바뀌지 못하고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방법이 앞으로 더 있다 하더라도요. 사실은 나는 바뀌지 않고 나는 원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법으로 자꾸 접근을 해버리면은 근본적으로 내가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학원에서도 점점 앞으로 이제 관리를 집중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관리를 해주잖아요. 왜 관리를 합니까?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이 아이가 일상을 제대로 꾸려나가지를 못하니까 자꾸만 관리라는 측면으로 가게 되는데, 아, 물론 뭐 돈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학원의 관리를 받아서 끝낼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사실은 또 우리 아이들이 백 세까지 살 건데 그 언제까지 뭐 학원의 힘만 빌릴 겁니까? 뭐 학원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저 학원 쌤들이랑 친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우리 자녀를 부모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전부 다 그렇게 돈이나 학원으로 해결을 해버리려고 하면은 아, 대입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이 다가올 텐데, 그럼 뭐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갈 때도 학원으로 해결합니까? 결혼한 다음에 뭐 문제 생기면 학원의 힘으로 해결해야 되나요? 뭐 나중에 뭐 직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것도 학원 다닙니까? 나중에 뭐 살아가다가 어떤 자기의 정체성이나 삶의 방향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때에도 고민할 때도 학원 힘을 빌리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인간은 능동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거를 어렸을 때부터 연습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이 습관의 문제다라는 거죠. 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죠. 수능 만점자들이요. 맨날 이게 신문 인터뷰하면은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다 그러잖아요. 서울대 간 친구들 어떻게 공부했나 보면은 특별한 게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특별한 게 없다고 느끼냐면은요, 공부법의 프레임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특별할 게 없는 거예요. 공부법이 뭐예요? 어떤 특정한 어떤 강의라던가 아니면 교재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뒤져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만 보고 있는 비법서 같은 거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법이 특별하지 않습니다. 교과서만 봤대요. 거짓말 같지 않죠? 왜냐, 이제 이제는 우리 압니다. 이제는 이 강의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 정도, 저 정도 되면은 주변에 이제 서울대생들 보잖아요. 진짜 교과서만 보고 간 친구들이 꽤 많고 학원의 힘을 빌리지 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또 뭐, 야, 유전자 때문이다, 뭐 저기 아빠 엄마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서울대더라 이렇게 가버리면은 그거는 뭐 더 이상 논할 것이 없고요. 음, 우리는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거죠. 이들이 교과서만 보고 공부를 했다. 음, 뭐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누나, 저희 아버지도 서울대거든요. 어, 학원 안 가셨어요. 누나는 저랑 한 살 차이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laughs> 얘기할 수 있는데 학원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정말로 교과서와 그냥 뭐 시중에 있는 문제집만 가지고서 공부해서 서울대를 갔는데, 그럼 뭐냐? 도대체 뭐야? 습관인 거죠. 공부법으로 접근하면은 건질 게 없습니다. 특별한 것이 있을 것이다. 어, 그럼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학생이 서울대를 갔어요. 근데 무슨 학원을 다녔대. 그럼 그 학원을 다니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서울대 갈 수 있나요? 못 가죠. 아닌 거 다 아시잖아요. 이 학생이 무슨 강좌를 들었대요. 그 강좌 우리 아이들이 들으면 서울대 갑니까? 못 가잖아요. 알고 계시잖아요. 왜냐? 방법의 문제가 아니고요. 습관의 문제인 겁니다. 이 친구들은요, 공부하는 습관이 워낙에 탄탄하기 때문에 사실 뭘로 공부를 해도, 음? 뭘로 공부를 해도 자기의 습관이 탄탄하면은 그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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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원하는 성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제가 오늘 이 편에서도 이 이야기를 이렇게 오래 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공부 습관이라는 것에 눈을 돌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방법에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본질을 놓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저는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어, 우리 아이는 과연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공부를 못하니까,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오니까 자꾸 방법, 방법에만 집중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습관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초중등이라면은 아직 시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고등학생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고일이나 고이라면은 아직은 그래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을 만들어야 되고, 고삼마저도 저는 왜 앞으로 저와 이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입해봤자 열아홉 살이에요. 대학교 가봤자 스무 살입니다. 백 살까지 산다면 팔십 년을 더 살아야 됩니다. 근데 언제까지 엄마 아빠가 다 챙겨줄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챙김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자립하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건강한 어른으로 살아가지 못한다면은 뭐 죽을 때까지 저희가 챙겨준 거 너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쵸? 그렇다면은 어쨌든 이제 뭐 고삼이라고 해도 열아홉 살인 그 친구들에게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아직은 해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습관이요. 음, 저는 이제 습관 이야기를 딱 했을 때 또 습관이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있습니다. 공부 습관 기르는 뭐 다섯 가지 방법이라던가 열다섯 가지 방법이라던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또 보면은 how to가 나와요. 어떻게 하면 공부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뭐 규칙적으로 자고, 뭐 걷기 하고, 플래너 이용하시고, 실현할, 실천할 수 있는 계획 짜시고, 이제 이것도 사실은 방법이거든요. 저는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본질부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이야기는 뭐 많은 곳에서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왜 커피를 한 잔 마셨느냐? 아, 여러분들 커피 마시지 말라 그랬는데, 아, 또 이렇게 밤에 또, 어, 지금 또 뭐 밤 열한 시를 향해 가고 있거든요. 어, 애들은 자고 있고요. 왜 또 이 이야기를 뜸을 들이냐면은 자꾸만 방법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기간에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이 단기간에 되는 거였으면은, 아, 진짜 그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공부 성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을 정말 향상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다면은 좀 나눠 가집시다. 어? 우리 정부에서 그 방법을 공식화 해가지고 이거대로 다 공부하면 다 공부 잘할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방법은 있지만 습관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실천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천을 못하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김종국 씨 같은 몸짱이 되는 방법은 있겠죠. 이렇게 식단을 조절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 되겠죠. 근데 저는 될 수가 없어요. 왜? 실천을 못 할 거니까. 음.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습관은요, 결국에는 행동을 하는 거죠. 행동. 영어로는 우리가 behavior이라고 합니다. 행동. 행동인데, 습관은 행동인데 행동은 무엇이 유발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습관의 디테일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습관에 관련된 책들을 굉장히 관심 있게 열심히 읽어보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도 굉장히 와닿았던 예, 그 습관의 디테일의 이 파트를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행동, 영어로 이제 behavior이죠. 행동은 도대체 무엇의 결과인가? 아, 참 재밌는 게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합니다. 근데 그 행동이 우리가 뭐 의식해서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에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겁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그 행동을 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요. 그 행동을 아예 안 하려고 한다면은 하지 않겠죠. 근데 어느 정도는 내가 그거를 하려고 하는 동기가 있으니까, 내 안에 있으니까 행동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능력이라는 것은요, 어빌리티거든요. 아, 동기는 참고로 motivation이고요. 능력이 A, ability거든요. 능력은 내가 그걸 당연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할 수가 없는, 없으면은 당연히 못 할 거잖아요. 아무리 동기가 있어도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생인데 대학생이 푸는 수학 문제를 풀래. 그럼 못 풀 거 아닙니까? 능력이 없기 때문에 풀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풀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김종국 씨 얘기했잖아요. 그런 몸짱이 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이제 이거를 막 벤치프레스를 해야 돼. 저 그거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런 몸을 갖고 싶은 동기는 솔직히 좀 있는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수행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행동으로 이어질 수가 없죠. 자, 그 다음 마지막에 P는요. 이거 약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프롬프트라 그래가지고 자극입니다. 자극. 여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일 편을 들은 분들은요, 다시 한번 생각이 나시죠? 자극. 음, 환경에서부터 어떤 신호가 옵니다. 자극이 딱 하고 와요. 그럼 우리는 그 자극을 받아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보시면은 여기 있는 동기나 능력은요, 내 몸 안에 있는 겁니다. 동기는 내 마음속에 있는 거고요. 능력도 내 몸 안에 있는 거고요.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자, 어떤 자극이 있을까요? 퇴근길입니다. 퇴근길이에요. 아, 하루가 정말 힘들었어요. 어, 힘들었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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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뭐 도너츠 가게가 있네요. 거기서 달콤한 냄새가 막 풍겨져 옵니다. 자극이 오는 거죠. 자극이 오면은 내 안에 동기와 능력 갖춰져 있죠. 나는 그거를 먹고 싶은 동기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당연하지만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어, 뭐 지금 뭐 치과 치료 중이라던가 뭐 이렇게 뭐 이가 없거나 이러면 못 먹겠지만 지금 내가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극을 받아서 나는 그렇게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 눈앞에요, 컴퓨터가 있습니다. 음, 근데 와, 넷플릭스에서 어, Squid Game, 오징어 게임이 너무 재밌대요. 어, 자극이 계속 오는 겁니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에스엔에스도 난립니다. 그 자극을 받았는데요. 나는 보고자 하는 동기가 있고요. 당연하지만 그걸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행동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이 B는 엠에이피라고 하는 공식이요, 정말 기가 막혀요. 커피를 마시고 있죠. 이 행동을 지금 제가 왜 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거를 마시고자 하는 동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기가 없다는 거는 커피나 절대 안 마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는 마시고자 하는 동기가 있죠. 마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자극이 오고 있나요? 아, 조금 정신을 리프레시하고 싶다. 음, 잠도 깨고 뭔가 기분을 up하고 싶다라는 그 어떤 자극이 지금 이 환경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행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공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결국에는 공부 습관도 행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책을 펴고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안 하는 이유는 우리 강성태 씨도 이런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공부법의 문제가 아니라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문제라는 겁니다. 이거는 전문가들 모두 동의할걸요. 세상 최고의 공부법이 있어도요, 그거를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습관이 없으면 안 하면은 말짱 꽝이에요. 그럼 결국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체크해보죠. 이 동기라는 거는 공부를 잘하고 싶은 동기예요. 근데 이 동기 아이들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필요가 없어요. 지금 공부 습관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아무리 전교 꼴찌라도요, 아, 난 전교 꼴찌 너무 하고 싶어 이러지 않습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까는 짜증나게 이렇게 된 거지 동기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능력. 능력이라는 부분은 요거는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계획을 짜는 건데요. 이 정도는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영단어를 내가 뭐 일만 개씩 외우겠다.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짜는 사람 없을 겁니다. 오히려 너무 적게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이렇게 짜는 게 문제이지, 어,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계획은 사실 이제는 거의 안 짤 겁니다. 그러니까 능력이라는 부분도 크게 걱정할 게 없어요. 그리고 작게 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될 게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가 남아요? 자극이 남죠. 오늘 이 편의 하이라이트. 우리의 행동, behavior를 야기하는 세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공부에 국한해서 얘기한다면은 동기 원래 있다. 다 잘하고 싶다. 어. 누구나 잘하고 싶다. 근데 몸이 안 따라주죠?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몸이 안 따라줘요. 나도 잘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요. 능력? 오케이. 조금 조금씩 내 능력에 맞게 계획 짜면 돼. 이것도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에다가 빼곡하게 적을 수 있어요. 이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자극이 문제다. 결국 공부 습관의 성패는 어디서 갈린다? 자극에서 갈린다는 겁니다. 일단 이걸 하셔야 돼요. 자극은 어디서부터 오는 겁니까? 환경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이 환경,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서부터 나오는 거고요. 그 자극에서 행동이 가는 거니까 결국 우리는 뭐를 신경 써야 됩니까? 환경을 신경 써야 됩니다. 자, 나의 하루를 딱 봐요. 아침에 예를 들어서 공칠 시에 일어난다라고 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십사 시에 잠이 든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 하루 일과 중에요. 여러분이 생각해도 진짜 이거는 하고 싶지 않다, 나쁜 행동, 정말 공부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행동들이 있겠죠. 있겠죠? 뭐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겠고요. 뭐 넷플릭스를 보면서 잠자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또 중간에 뭐가 있을까요? 중간에 뭐 이렇게 몰래 몰래 유튜브를 보는 뭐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뭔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정말 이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행동들을 분명히 일으키는 자극이 있을 거예요. 그 자극, 그 자극을 제거하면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스마트폰, 유튜브, 넷플릭스의 공통점은 핸드폰이죠. 핸드폰. 핸드폰이라는 자극이 옆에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 지금 옆에 핸드폰이 있거든요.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이거 버릴 거예요? 버릴 수는 없죠. 버릴 수는 없습니다. 괜히 뭐 공부폰 뭐 이, 이런 걸로 바꾸지 마시고요. 끄세요. 공부할 때, 자, 한 시간 공부할 거예요. 한 시간만 꺼. Turn off. 꺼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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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기만 해도 엄청 달라집니다. 끄면은 뭐가, 뭐가 좋은지 알아요? 자, 이것도 좀 논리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핸드폰을 끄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행동은 뭐라 그랬습니까? 동기와 능력과 자극이라 그랬죠. 끈다라고 하는 거는 자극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게요, 문제가 생기죠. 켜져 있으면은 내가 굉장히 수월하게, 능력에 비해서 굉장히 수월하게 이 동작을 수행할 수가 있는데, 꺼져 있잖아요. 또는 조금 심하면은 끈 다음에 저기 옆방에 갖다 놔. 그러면은 번거롭죠. 번거롭다라고 하는 거는 그것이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요. 능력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서 이 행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음. 자극을 완전히 소거한다 그러죠. 완전히 없애버릴 게 아니라면은 하기 힘들게 만들어야 됩니다.
컴퓨터 켜져 있잖아요. 게임하기가 쉽죠. 컴퓨터 꺼. 그리고 컴퓨터 거실로 빼. 그러면은 그거를 하는 게 번거롭기 때문에요. 그것만 해도 내가 뭔가를 하는 데에 조금 행동을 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좀 아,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이 느껴진다면요. 그 자극을 찾아서 바꿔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결국에 우리 하루라는 건요, 나쁜 행동은 줄이고 긍정적인 행동은 늘린다. 딱 이거거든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행동, 여기서는 공부와 관련해가지고 아, 좀 뭔가 공부와 관련된 내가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요, 기존 자극을 이용하는 겁니다. 어떤 자극에서부터 기존에는 A라는 행동을 했다면 이제는 공부에 도움이 되는 B라는 행동으로 내가 바꾸는 거죠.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지금 제 옆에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이 귓구멍에 꽂는 거, 음, 귓구멍에 꽂는 거, 이 뭐라 부르죠? 에어팟인가? 맞나? 어. 제가 이런 거 하나 샀거든요. 여러분이 하도 꽂고 다니길래 저도 하나 샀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음악 듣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닙니다. 이거를 꽂잖아요. 자, 꽂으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써본 분들 아시죠? 노이즈 cancelling이 되면서 이렇게 세상이 굉장히 조용해집니다. 어, 엄청 조용해졌어. 자, 그러면 특정한 저는 음악을 틀어요. 제가 공부할 때 듣는 음악은 딱 하나입니다. 약간의 뉴에이지 같은 건데요. 딱 한 곡만 들어요. 그래서 음악을 켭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무슨 자극이냐? 이제 공부를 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용하는 겁니다. 저도 뭐 집중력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공부하려고 그러면은 시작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어떤 자극을 이용하는 거죠. 아, 나는 이 에어팟을 꽂고 뭐 에어팟 없어도 상관없어요. 뭐 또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고 뭐 돈 쓰고 이런 게 제일 바보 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어떤 자극을 이용해 가지고요. 나는 이렇게 하면은 공부를 하는 것이다 라고 그 자극을 특정 행동으로 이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장치를 더 만들어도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있을 거야. 어디 있냐? 아이고, 어디. 딱 펜을 이렇게 두 개만 쓰거든요. 음. 똑같은 이 두 개의 펜, 펜, 볼펜과 형광펜인데요. 이게요, 몇십 개 있어요. 딱 이것만 써요. 딱 이것만. 다른 거 아예 안 써요. 왜 그러냐? 집중력이 약하니까 이 펜을 쓰는 순간 나는 공부를 하는 거라는 자극에서 이어지는 그 행동 유발을 제가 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 맛있는 음료 같은 거 아무 때나 마시지 마시고요. 공부할 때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료를 먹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만 공부에 이어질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자극을 만들어요. 음. 그렇게 해서 기존의 자극을 자꾸만 자꾸만 긍정적인 공부로 연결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결국 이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좀 하겠다, 공부 습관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또 바보같이 뭘 하냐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음, 어떤 어떤 절대 공식 같은 거를 알아내려고 하거든요. 나는 모르는데 남들을 알고 있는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서울대생들은, 왜 수능 만점자들은 교과서만 보고 만점을 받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또 유전자 타령을 하고 있으면은 우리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공부 습관의 차이입니다. 그럼 결국 습관이란 건 뭐냐? 나의 하루 중에서요, 안 좋은 습관들이 있을 거잖아요. 안 좋은 습관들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있고요. 어, 그럼 그걸 빼. 그거를 일으키는 자극을 없애버려야 돼. 어, 자극을 없애거나, 이제 앞으로 이런 얘기들은 계속 할 거예요. 여러 번. 자극을 없애거나 그걸 하기 어렵게 만들거나 하여튼 그걸 불편하게 만들어서 빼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행동들. 좋은 행동들을 일으킬 수 있는 기존의 어떤 자극을 공부, 기존의 어떤 자극을 공부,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안 좋은 거는 빼내고요. 좋은 거는 집어넣는 식으로 나의 하루를 redesign을 해야 돼요. 다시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하루가 아주 좋아져야 이게 쌓이고 쌓이면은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굉장히 바보 같은 거냐면은 나의 하루는 여전히 엉망진창이야. 계속 뭐 내가 뭐 하면서도 죄책감 느끼는 그런 어떤 guilty한 행동들을 계속해. 그러면서 괜히 뭐 어, 어떤 뭐 학원이라던가 강의라던가 나의 뭐 어떤 성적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어떤 굉장한 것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괜히 돈 쓰고 시간 쓰고, 근데 내 일상은 여전히 엉망이야. 어, 내 일상은 안 좋은 자극들로 가득해요. 음. 뭐 게임하고 뭐 할 거 다 하면서 뭔가 돈만 쓰면서 그런 걸로 나의 행동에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는 될 수가 없다라는 거. 음. 어느 정도 뭐 중학교 때 내신 유지하고 뭐 이런 거는 괜찮겠지만 정말 궁극적인 수준으로는 갈 수가 없다라는 거. 결국에는 나의 하루가 바뀌어야 나의 일주일이 바뀌고 한 달이 바뀌고 나의 일 년이 바뀌고 최종적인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자, 오늘은요, 나의 하루를 좀 둘러보고요. 그 안 좋은 행동들, 특히나 이제 그거를 일으키는 자극들을 살펴보시고요. 되도록 이 자극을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이야기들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 어, 뭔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다음 영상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도 할 거예요. 저도 나쁜 습관들이 있겠죠. 그래서 그 자극을 최대한 없애고 그 행동을 힘들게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많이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